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2년 8월 4일 목요일이고요. 음력은 7월 7일, 일지는 기축일이라고 해서 소의 날입니다. 옛날에 밀전병을 많이 해먹던 7월 7석 견우직녀가 만났다고 하는 그런 날이죠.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감모변세계 만물동함이라. 이 이야기의 뜻은 거울이 밝은 빛을 발산하니 만물이 한 가지로 합해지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남방유길에 출행득재라 남쪽 방향에는 길함이 있으니 출행하게 되신다면 복이 따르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운이 상승되는 하루입니다. 남쪽으로 출행을 하게 되면 복도 함께 와주겠다니 부디 즐거운 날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소띠 차례입니다. 군모대사의 하심여의라. 이 이야기는 큰 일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찌 그 염려와 근심이 없겠느냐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막탄신고여 한왕소래라 신고함을 그 한탄하지 말아야지. 곧 찬바람이 물러가고 다시 따사로움이 몰려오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여러 생각이 많은 하루입니다. 큰 일을 해보려면 마음속에 다양한 생각이 나기 마련입니다. 지금은 힘들고 신경 쓰여도 좋은 결과가 기다리겠다니 부디 힘내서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호랑이 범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왕만측경의 과유불급이라 가득하게 따르다 보면 기울어져 넘어질 수가 있으니 이는 과하면 그 모자람만 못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마귀롱인의 사필허규라 사람을 항상 존중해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일이 모두 그르쳐질 수가 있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 너무 과하게 욕심을 내면 안 되는 그런 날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더욱 힘이 나는 얘기를 해줘야 모든 것이 잘 풀려나가겠다니 이 점 기억하셔서 좋은 날 만들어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토끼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불경 이화기 가식불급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밭을 갈지 아니하면 집안이 넉넉하지가 못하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고성수학의 불지춘광이라 하기 외로운 사람이 홀로 앉아 봄을 기다리더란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복을 맞이하고 기쁨을 기다리는 그런 날입니다. 하지만 홀로 외롭게 보내는 하루가 되겠으니 마음 쓸쓸하게 보내실 것 같습니다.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좌정관천이요 위산안측이라, 이 말씀의 뜻은 우물 속에 앉아있어 하늘을 내다보니 밖의 일들을 얼음잡아 가늠하기가 좀 힘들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재물막탐에 강취반손이라 재물을 탐내면 억지로 가지려 한다면 오히려 그 손해가 따라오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이 일들을 가늠하기 쉽지가 않은 그런 날입니다. 욕심을 내서 이익을 바라신다면 오히려 그 손해가 생겨날 수도 있겠다니 이 점 유의하시고 하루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도처유재여 명구사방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살펴보자면 가는 곳마다 운이 닿으니 그 이름까지 유명해지겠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신유외방의 재로광성이란 나의 몸이 외방으로 가야 그 운이 왕성해지겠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외방으로 나가는 것이 더욱 나의 운수에 도움이 되는 하루입니다. 가는 곳마다 애군이 사라지는 날이라니 오랜만에 마음 편하고 즐거운 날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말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산전수전의 행로천리라 이 말씀인즉슨 산길과 그 물길을 지나야 되겠는데 그 갈 길이 무려 천리나 되겠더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의만심고요 득실상반이라 이 이야기는 뜻이 차고 마음은 높으니 얻고 잃는 것이 상반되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할 일이 많아 바쁜 하루이기도 합니다. 얻는 것도 있고 또 잃는 것도 있는 그런 하루라니 평범한 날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잘 보내시고 더 좋은 내일을 맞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종풍을성의 천리부합이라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바람을 쫓고 소리를 따라가니 천리 모든 것에 부합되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백설건곤의 소재가 되기라 힘든 상황 속에서도 작지만 재복을 얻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하늘의 좋은 뜻이 함께 해주는 하루이니 힘든 하루 중에도 그 작으나마 재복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하루입니다. 하루 잘 보내시고 좋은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다음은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자일지수는 탐화득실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의 그 운수를 살펴보자면 꽃을 찾다 보니 생각지도 못한 그 열매를 얻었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남녕월출의 소색갱신이라 남쪽 고개에 달이 보이니 새로운 빛이 나를 비춰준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예상의 이익이 있는 날입니다. 남쪽으로 좋은 운이 트여 있다니 어딘가 나아가시려면 그쪽으로 가보시는 게 좋으시겠습니다. 부디 좋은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인류희사요, 인류비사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기뻐서 한번 웃고 슬픔에도 한번 울게 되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신은불균에 유고다우라 나에게 오는 운이 고르지가 못하겠다니 근심 걱정에 함께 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좋은 것도 또 나쁜 것도 함께 있는 하루입니다. 그저 평범한 하루라고 생각하시고 잘 넘기시고 내일을 기다려 보셔야겠습니다. 다음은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풍화에 춘향옥수라 이 말씀의 뜻은 복이 봄나무의 열매처럼 매달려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입산 구묘요 종시가 되기라 넓은 산속으로 들어가 토끼를 잡으려 하니 마침내 이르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내가 원했던 일을 손쉽게 이룰 수 있는 그런 하루입니다. 열매를 얻는 기분으로 하루 기쁘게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좋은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번에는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범사여위의 심신질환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모든 일들이 여의하게 잘 돌아가겠으니 마음도 편안해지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압의 동해 백모순성이라 누구든 그 뜻이 같고 그 뜻도 합쳐지겠으니 생각하는 그 여러 가지 계획을 진행하여도 좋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무난하고 또 평범한 그런 하루입니다. 일들도 순탄하게 이어지는 날이라니 스트레스 없이 하루 잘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8월 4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폭염과 비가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한여름이니 늘 수분 많이 섭취하시고 건강 잘 살피셔야겠습니다. 오늘도 행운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해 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